여덟 번째 변화는 전쟁으로 인한 인위적인 붕괴였습니다. 천구백삼십칠 년 칠월 칠일 발발한 중일전쟁이 거의 일 년 가까이 된 다음해 유월 구일입니다. 중화민국을 침략한 일제가 파죽지세로 내륙 깊숙이 진격하면서 개봉까지 점령합니다. 그 서쪽의 정주를 최종 방어선으로 설정한 장개석 총통은 황하 중하류 경계선인 도화역 이십 킬로미터 하류에 있는 화원구 제방 폭발을 명령합니다. 이 결과 범람한 황하는 남쪽 내륙 깊숙한 지점까지 광범위한 지역을 파괴합니다. 홍수는 하남성, 안휘성, 강소성의 마흔네 개의 현과 도시를 강타해 사망자만 팔십구만 명, 피해자는 천이백오십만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하지만 이것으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붕괴한 제방을 통해 매년 홍수가 발생했습니다. 천구백사십이 년부터 다음 해까지는 연속해서 가뭄과 황충, 메뚜기떼가 덮치는 하남 대기근이 발생해 하남성에서만 삼백만 명의 농민이 굶주림으로 사망했습니다.